예, 안녕하세요. 에이다 홀더 여러분. 트레이더 이재준입니다. 오늘은 에이다 코인 차트 분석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24년도 말 한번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죠. 거래량 보시면은 차트가 충분히 납득이 갑니다. 이건 세력들이 자금을 크게 투입했다는 증거죠. 그리고 눌림목 한번 주고 다시 상승과 하락, 상승 하락을 반복하다가 여기서 또 한번 세력들의 진입으로 인해서 에이다 가격을 쭉 띄워줘요. 이거를 봤을 때 에이다 코인이 여타 코인들에 비해서 세력들의 놀이터다. 그들이 지금 현재 주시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물론 여기서 많이 빠져줬지만 그 전까지 계속 매수세가 셌죠. 그리고 그 다음날 일봉에서 이 전날 일봉처럼 매수세가 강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그 말은 뭐냐? 이 타이밍이 세력들이 다시 진입을 했다. 진입을 하고 가격을 동결시키려고 수를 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부터는 이 전의 패턴과 마찬가지로 계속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이 포인트부터 다시 상승이 시작됐죠. 근데 이 상승은 세력들의 본격적인 진입이라기보다는 개인 투자자들과 세력들의 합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내려가는 것도 개인과 세력의 합작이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 부근은 빼고 25년도 초 부근 그리고 24년도 말 부근에 있었던 매수량 분명히 세력이 처분하려고 할 거예요. 그 전에 가격 한번 상승 빡 하겠죠? 24년도 말에 있었던 이런 큰 상승처럼 한 번 더 상승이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어디가 매수 타이밍이냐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하방 지점을 연결하였을 때 이러한 그림이 나와요. 그러니까 1000원에서 930원 부근, 930원에서 1000원 부근 이 사이에 매수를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상승을 한다면 어디까지 상승을 하겠냐, 그 부분은 세력들이 얼마를 이 에이다 코인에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죠. 이런 부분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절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이나 자금 경로, 그거를 미리 알고 있어야 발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래 번호에 문자 하나 주시면은 제가 에이다 코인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요. 지금 현재 무료로 진행 중이니 아무 걱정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요. 그냥 코인 이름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궁금한 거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순차적으로 제가 보내드릴 수 있는 한에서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4월 7일 솔라나 코인 매수가 14만 5천원 말씀드렸고요. 1차 매도가 20만원, 2차 매도가 25만원 말씀드렸습니다. 솔라나 차트고요. 자, 보시면은 4월 7일 14만 5천원 제가 거의 저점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렸죠. 그리고 20만원 돌파로 최대 25만원까지 상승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종전에 최대 상승폭 말고 현재 파동으로만 봤을 때는 최대 고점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제 말대로 매수하셨으면 71% 이익 보셨을 거고요. 4월 9일 이더리움 매수가 230, 1차 매도가 350만원, 2차 매도가 500만원 말씀드렸습니다. 매수가 230만원, 2차 매도가 500만원 선, 총 119% 이익 보실 수 있었고요. 5월 10일 퍼츠펭귄 매수가 11원 이하, 1차 매도가 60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세력들 추가 유입 또한 기대됨. 이 말은 제가 세력들 입수한 정보 가지고 말씀드린 겁니다. 퍼츠펭귄도 보시면 11원에서 제가 매수가 말씀드렸고 60원대에서 매도가 제가 말씀드렸고 그렇게 되면 446% 총 수익 보실 수 있었고요. 이런 밈코인들은 상식보다는 세력들의 움직임에만 집중한다면 충분히 이러한 수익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펭귄이 아무래도 상장됐다가 다시 한번 재상장된 코인이다 보니까 이러한 특수성 때문에 제가 좀 더 정확하게 매수점, 매도점 이렇게 제가 잡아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저한테 문자 좀 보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하고요. 이러한 정보들은 모두 세력들의 움직임을 기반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입수한 세력 재단들의 정보 최대한 쉽게 풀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재단 매수 매도 스케줄, 재단이나 세력 같은 거대 고래들의 흐름에 저희가 뒤따라가서 돈을 벌어야겠죠. 이런 시장의 흐름은 저희 같은 서민들이 움직일 수는 없고 그 흐름에 맞춰서 최대한 이렇게 따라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재단들의 매수, 매도 스케줄 전 공개할 거고요. 그런 재단에서 설정한 25년도 목표가, 이 목표가를 100%는 아니지만 대부분 맞춰서 올라가더라고요. 여태까지 확률을 봤을 때 그럴 확률이 높았고요. 웬만하면 재단에서도 그 목표가에 도달하기 위해 자본을 투자하는 편인데 자기들도 이제 이득을 봐야 되니 어떻게 해서든 끌어올리려고 하겠죠. 저희는 그러면 그 목표가에서 이제 한 단계 아니면 두 단계 정도 아래, 예를 들어 100%가 이제 100만 원이다라고 하면은 이제 90만 원, 80만 원 선에서 매도하시면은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실 수 있을 거고요. 너무 무리해서 목표가보다 높게 설정해가지고 물려버리면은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겠죠. 너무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제가 이렇게 입수한 세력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안전하고 지속적인 투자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정보 역시 제 나름대로의 필터링을 거쳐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저에게. 그리고 세력들 미공개 일정, 이거는 정말 구하기 힘든 정보예요. 매번 나오는 정보들은 아니고 지금 이 코인판에서 자금이 어디로 흐르는가, 그들이 노리고 있는 종목은 뭐고 얼마까지 원하는지 제가 딱 짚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찬가지로 아래 제 번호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종목들, 정말 이게 폭등하겠다, 우상향으로 폭등하겠다 하는 그런 종목들 하나만 딱 짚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나오는 정보가 아니라 여러 군데서 이제 수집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세력 일정을 맞추는 건데 아마 반드시 따라 하시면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 종목들은 저도 가지고 있는데 이게 거의 한 100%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8에서 90% 정도는 확실하게 맞더라고요. 수익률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80% 이상 세력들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투자한 게 있고요. 그 아래도 이제 세력들 정보 가지고 제가 들어간 건데 일단은 소액으로 정찰 때만 보내놓은 상태입니다. 이것이 이제 폭등한다 그런 확신이 이제 생기게 되면은 그때 다시 제대로 제 개인 현금 투입할 예정이고요. 이거는 업비트상 제 계좌 내역이고요. 캡처 화면이나 이미지 파일이 아니라 인터넷 업비트 화면이라는 점, 시청자 여러분들을 지금 속이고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제 계좌를 투명하게 공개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을 현재는 이제 유튜브 선행매매 관련 문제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가려놨으니 양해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미 80%가량 오른 종목은 말씀드려봐야 큰 의미 없을 것 같고 30%도 사실 조금 그럴 수도 있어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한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래 10%, 7% 이 아래 세력들 정보를 기반한 투자 종목들 궁금하시다면은 똑같이 이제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코인 때문에 힘드신 분들, 돈 벌고 싶으신 분들 계실 텐데 제가 끝까지 옆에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찝어드린 종목 가지고 최소 50% 이상 수익률 달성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제가 최대한 발빠르게 대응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 저 한번 믿어보시고 문자 넣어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